이 문어는 머리까지 붙어있는 통문어로 두 마리가 들어있는데요. 파운드당 육 달러 사십구 센트예요. 가격이 참 좋아요. 문어는 손질하기 까다롭고 번거로울 수 있는데요. 패키지를 뜯어보니 문어 머릿속 내장이 깨끗이 제거되어 있고요. 문어 눈과 배 쪽에 위치한 입도 손질되었고 빨판도 깔끔하게 씻겨 있어 주변에 붙어있는 불순물이 거의 없어요. 이미 깨끗하게 손질되어 있지만 소금으로 가볍게 한 번 더 문질러서 점액질과 이물질 등을 제거하고요. 초장에 콕콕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몸에 좋고 맛있는 문어, 비싸서 망설였는데 이제는 집에서 먹어요. 문어 보이면 꼭 드셔보세요.